안녕하세요, 춘입니다. 요즘 날씨가 너무 덥습니다. 에어컨 때문에 냉방병과 여름감기가 유행한다고 합니다. 저도 걸려서 고생 좀 했었는데요. 구독자 형님들, 누님들, 동생님들 모두 다 조심하시길 바랍니다. 우선 영상 시작에 앞서서 드릴 말씀이 있는데요. 다름이 아니라 발록 삼 서브에서 게임하시는 분들 중에 혼자 심심하게 게임하시는 분들 계시면 춘으로 우편 한번 보내주세요. 중립 매너 혈맹, 영원 혈맹에서 함께 하실 분들 모셔봅니다. 비록 혈맹 레벨은 낮지만 함께 천천히 키워가 보실 분들 연락주세요. 그리고 원래 두 명이었는데 한 분이 접으신 것 같아요. 그래서 만약 아무도 안 오시면 뭐 혼자 외롭게 쓸쓸히 게임 해야죠 뭐. 무과금, 소과금, 핵과금 상관없이 매너만 좋으면 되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 춘캐릭으로 우편 보내주세요. 그러면 오늘도 한번 스펙업을 조금이라도 해보기 위해서 좀 생각을 한 게 있는데요. 제가 요즘 스펙업에 집중하는 이유는 엘머 밭에서 무한 자사가 가능하도록 스펙업을 하는 게 현재 목표입니다. 사람 많을 때는 돌아가는 듯 하다가도 또 좀 뭐 몰리는 데 가면은 죽더라고요. 그래서 좀 스펙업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는 얼마 전에 얻었던 이 영웅변신 발키리에이르를 확-, 확정해서 공속도 빠르게 하고, 그리고 이 발키리에이르 컬렉션 중에 방어 하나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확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최대 엠피 아깝네요. 에이치피면 좋은데. 그리고 물리방어력 일 이렇게 됐고, 이제 변신 등록을 얘 빼버리고 발키리로 하고, 발키리로 이제 변신하면 뭐 공격 속도가 조금이라도 빨라졌겠죠. 근데 왜 이렇게 느려 보이냐? 이제 물리방어력 백이십칠 방 됐고요. 백이십육에서 다음으로는 상점에 보시면 발록 서버는 이렇게 아데나로 액세서리를 판매하는데요. 매일매일 백만 아데나로 지금 인장 선택 상자를 계속 구매를 했었어요. 회복의 인장 상자 여덟 개를 모았거든요. 이 여-, 여덟 개로 지난번에 강화 한번 망했기 때문에 이제 삼 회복의 인장을 그냥 바로 제작을 하겠습니다. 제작을 하는 이유는 현재 착용하고 있는 것도 삼짜리거든요. 이걸 이제 해제하고 축 삼으로 만들면 축 삼은 사짜리랑 똑같아져요. 이렇게 하나하나 차근차근 올려야 되니까 물론 한 번에 이렇게 막 축 오 막 이렇게 올라가면 좋겠지만, 물약 회복률이랑 물약 회복량 두 개가 이제 팔, 팔에서 십, 십으로 늘었습니다. 리덕은 그대로고, 이제 이게 축 사까지만 돼도 리덕이 하나씩 더 생기는데 지금은 여유가 없으니까 축 사는 다음에 또 도전을 해보도록 하고, 제가 생각했을 때 발록 서버는 매주 패키지 나오는 게 그렇게 많이 좋은 것 같지가 않아요. 물론 이 카드팩이나 이 명코 상자도 다 도움이 되지만 좀 효율을 최대한 생각했을 때 제가 생각했을 때는 그냥 여기 이 패키지에 있는 이 악세 패키지가 무과금한테는 좋을 것 같거든요. 물론 운 좋아서 하나로 막 높은 악세를 띄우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근데 이 완력 티셔츠 묶음 같은 경우에는 이천 다이아로 상자 여덟 개잖아요. 근데 원래 완력 상자, 완력 티 가보면 사백 다이아로 하나 준단 말이에요. 그럼 이천 다이아면 다섯 개인데 이천 다이아에 여덟 개를 주고 세 개를 더 주는데 오짜리도 주고, 대신 이거는 두 개로 오짜리를 확정 제작할 수 있는 겁니다. 근데 제가 지금 사짜리 티를 끼고 있어서 사천 다이아로 이거 두 개만 사면 이득인데, 우선은 하나를 사서 이건 남겨놓고 이 여덟 개 중에 오가 하나라도 뜨는지 한번 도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나 사고, 자, 이게 지금 상자 여덟 개죠. 이 티셔츠도 확정 제작하는 게 있는데 이건 이제 드다 열 개가 들어가요. 근데 저는 이제 그냥 드다가 없기 때문에 오짜리는 그냥 강화를 해서 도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착용 중인 게 사짜리니까 오짜리 하나만 떠도 우선 spec up 되는 거죠. 가정강화 가서 여덟 개 우선 사까지 해놓고 다중강화로 오를 갈까? 어떡하지? 하나는 뜨겠지? 아씨, 끼고 있는 것까지 해? 어, 끼고 있는 거 빼고 하나는 오 뜨길 바라면서, 자, 쓰리, 투, 원, 고! 아, 아니네. 고! 와, 진짜 하나 떠? 야, 씨. 정말 무섭구나. 그럼 착용하고 있는 것도 오 도전. 에이, 오, 떴어? 뭐야? 날라간 줄 알았는데 떴네. 이러면 오짜리 하나 더 생겼죠? 이제 육 도전 갑니다. 아, 착용하고 있던 걸 할까? 좀 낡은 게 잘 뜨지 않을까? 자, 육 한번 가보자. 확률은 이십 퍼센트. 아, 확실히 티셔츠도 강화확률이 낮아요. 날라갈 것 같은데 가보자. 아, 이 화면이 제일 떨려요. 쓰리, 투, 원. 아, 역시 날아갈 것 같았죠. 확률이 낮아서. 어쨌든 오짜리 하나 남은 거 있으니까 이제 T 경갑 다 오짜리니까 다음으로는 뭐가 좋을까? 반지 삼은 강화가 좀 힘들 것 같고, 귀걸이? 그럼 패키지를 한번 들어가 볼까요? 반지 패키지는 이짜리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강 여덟 개, 그리고 삼 제작서 하나. 어, 귀걸이는 이게 삼에서 사 되면 방어 일이 느네. 미덕도 늘고. 그냥 귀걸이를 해야겠네. 왜냐면 지금 이거 삼짜리를 착용하고 있는 것까지 축 삼이 그러면 총 세 개가 되거든요. 세 개. 한 번에 갑니다.
축으로 도전을 해서 지금 축 삼 세 개인데 하나만 축 사 떠주면 좋겠다. 어, 이거 삼십구 퍼센트. 확실히 귀걸이가 확률이 높죠. 뜨기만 해주면 아주 이득인 부분인데, 아, 역시 쉽지가 않네요. 이거 일 영짜리 일 날라가고, 어, 사 떴어. 그래도 뜨냐? 또 떴네? 헐? 이러면 아, 여기 축 오까지 있나 보네, 서버에. 축 오 뜨면 대박인데? 어? 진짜 떴네? 와, 스펙가 엄청 했는데? 이거 날라갔고, 좋아요. 야, 저거 하나 사서 축 오가 떴네요? 대박이다. 지금 좀 놀랬는데? 더 이상 강화가 안 되지 않나? 이거 봐, 강화가 안 되잖아. 와, 축 오 대박이고요. 네, 다이아가 또 오링 났는데요. 지금 여기서 이거 구광풍도끼나 사우라비, 구사울이나 이거를 많이들 조합해서 쓰시는데, 아, 저는 지금 이 소드 변신이 없어요. 인형도 없고, 이것도 언젠가는 목표를 잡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축 오불기 때문에 스펙이 많이 올랐습니다. 네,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진주 전강에 지금 팔 크림슨인데 근댐 육십육 그대로, 금명 일 증가, 방어 사 증가, 리덕 삼 증가. 지금 이렇게 애매하게 이렇게 하나씩 남은 것들이 있는데, 다이아 여유가 되면은 또 한번 구매해서 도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다이아는 악세부터 맞추는 게 맞았던 것 같습니다. 악세가 약간씩 올라가니까 점점 스펙이 좋아지는 게 보이고, 이건 이제 끝판왕 됐고, 얘, 얘네들도 다 끝판왕까지 가면 좋겠는데, 지난 영상에서 그러고 보니까 제가 이제 악세도 좀 달라고 그랬는데 축오까지 진짜 성공하게 됐네요. 진짜 택진 형님 감사합니다. <laughs> 당연히 그 바쁘신 분께서 이걸 보실 리 없겠지만 어쨌든 감사합니다. 그럼 한번 피가 얼마나 빠지는지 한번 가볼까? 격전지. 우선 피가 이 정도 다는 걸 확인을 했고, 아직은 안 돌아간다는 거 확인했습니다. 와, 진짜 몇 방에 리덕 몇이 돼야 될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오늘도 스펙업 이렇게 어느 정도 했으니까 이상 영상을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